예, 미적분, 여러가지 적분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개념원리 연습 문제 이백삼십구 쪽에 이백십팔 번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십팔 번입니다. 곡선 y equal fx 위에 점 x와 fx 접선의 기울기가 이 플러스 이엑스분의 일이랍니다. 이 직선이 원점을 지날 때, 이 직선이 원점을 지난다는 얘기는 에프 영이 영이라는 얘기죠. 그죠? 영일 때 f의 ln 이를 구하라, 그런 문제입니다. 예, 부정적분하라는 문제입니다. 이게 접선이 그러니까 f'x라는 얘기죠. 그죠? f'x가 이 플러스 이의 마이, 이의 x분의 일이라는 뜻이죠. 그죠? 자, 이걸 적분하면 에프엑스가 되겠죠. 그죠? integral 이 플러스 이의 x분의 일. 그렇죠? dx 하라는 뜻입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합니까? 양변에다가 이의 마이너스 x를 곱합니다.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를 곱하면 여기는 일이 되죠. 그죠? 일이 되고 여기는 이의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배 해주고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해주면 같은 식이 돼버리죠. 그죠? dx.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분모를 미분한 꼴이 분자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분모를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이의 이의 마이너스 x죠. 그죠? 그러니까 위에 분자가 됐죠. 분모를 미분했을 때 분자가 되도록 하면 결과는 ln 분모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걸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ln 분모가 되죠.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죠. 그죠? 플러스 c가 됩니다. 이게 에프엑스죠. 그죠? 근데 f의 영이 영이라고 그랬죠. 그죠? 에프 영을 대입하면 얼마가 됩니까? 영 대입하면 이의 영승이죠. 그죠? 이의 영승이고 그리고 삼이죠. 이의 영승이니까 일이니까 삼이죠. 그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ln 삼이 되고 플러스 c가 영이 되죠. 그죠? 따라서 c는 이분의 일 ln 삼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fx 어떻게 됩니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 여기다 대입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ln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 ln 삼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ln, 에프엘엔 투를 구하라고 그랬죠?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엘엔 투는 얼마입니까?
이건 이분의 일이 되는 거 이해갑니까? 이분의 일입니다. 이분의 일. 요거, 여기다 이분의 일, 이분의 일입니다. 이분의 일에다 일 더하면 일이 되죠. 그죠? 여기는 뭐가 됩니까? 이가 되죠. 플러스 이분의 일 엘엔 쓰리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이건 뭐가 됩니까? 아, 여기가 엘엔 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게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일 되니까 엘엔 투가 되는 거죠. 엘엔 투가 되고 더하기 이분의 일 엘엔 쓰리가 되죠. 그렇죠? 자, 요거 이분의 일을 빼내면 엘엔 쓰리 마이너스 엘엔 투니까 결국은 이분의 일 엘엔 이분의 삼이 된다는 뜻입니다. 함수값 구해봤습니다. 자, 이백십구 번입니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다. 에프엑스가 다음과 에프프라임 엑스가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엑스 플러스 삼으로 되어 있고 엘엔엑스 되어 있습니다. x가 일보다 작을 때, x가 일보다 클 때. 그리고 f의 이가 이일 때 f의 마이너스 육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니까 일단 이걸 적분하면 되죠. 그죠? 에프엑스를 먼저 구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이의 x제곱이죠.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씨원이 되고 x가 일보다 작을 때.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니, 적분하면 엘엔엑스는 부분적분법이죠. 그죠? 앞에 이렇게 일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걸 적분하면 x가 되고 이건 그대로 두고, 그죠? 적분한 건 그대로 두고 미, 그대로 두고 미분하면 되죠. 그죠? x분의 일 dx. 그래서 x lnx 마이너스 이거 일을 적분하면 이게 x가 되죠. x가 되죠. 그죠? 이렇게. 요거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따라서 여기 뭐가 됩니까? x lnx 마이너스 x 플러스 씨투가 되죠. 이게 x가 일보다 클 때가 됩니다. 그런데 에프이가 이, 이죠. 자연대수 이는 일보다 크니까 여기 대입해야 되죠. 그죠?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에, 엘엔 이는 일이 되니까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씨투가 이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는 거예요. 이. 이 대입하면 요건 일이죠. 이 되고 이 되고 없어지죠. 씨투는 없어지고 씨투가 이가 되는 거죠. 그죠? 여기 이가 됩니다. 자, 이제 일에 대한 함수값이 같아야 되죠. 그죠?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씨원과 일 대입하면 제로가 되죠. 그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같아야 되죠. 씨원은 얼마입니까? 이건 일이고 마이너스 삼이 되죠. 그죠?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 결국은 씨원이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니까 F, F 마이너스 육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대입해야 되죠. 삼십육 마이너스 십팔 에, 마이너스 삼이 되죠. 그죠? 십팔에서 삼을 빼면 십오가 됩니까? 그래서 함수값은 십오가 된다는 뜻입니다. 에, 자, 이제 이백, 에, 이백십구 번, 이백이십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인데 이거 역함수 f inverse x를 구해라. 자, 우선 역함수부터 구해봅니다. y equal 이의 x 마이너스 일인데 이거 xy 바꿔야지, 그죠? 이의 y 마이너스 일 하면 이의 y는 x 플러스 일이 되고 y는 ln x 플러스 일이 되죠. 그죠? 따라서 이렇게 해서 f inverse x는 결국은 ln x 플러스 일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지엑스를 어떻게 정의했습니까? 지엑스를 integral f inverse x니까 ln x 플러스 일이라고 정의한 겁니다. 그 다음에 지영이 일이고 그럴 때 g의 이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적분하면 이렇게 되죠. 그죠? 이거 t를 치환하면 되죠. 그죠? 그래서 그대로 대입하면 g, 이게 지엑스니까 gx 구하는 거죠. 지엑스는 적분하면 x 플러스 일 ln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c가 되죠. 그죠? 여기 한번 해봤죠. 그죠? 아까 여기 해봤죠. 그죠? 이렇게. 근데 g에 아까 얼마라고 그랬습니까? 지영은 일이라고. 영 대입하면 영 대입하면 일이죠. 영 대입하면 일이니까 영이 돼버리죠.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플러스 c가 에, 일이 된다고 그랬죠. 따라서 c는 얼마가 됩니까? 이가 되는 겁니다. 이. 그래서 결국은 지엑스는 어떻게 됩니까? 지엑스는 x 플러스 일 ln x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x, 여기 이니까 플러스 일이 되죠. 일이 되죠. 그런데 뭘 구해라? 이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는 얘기니까 이 마이너스 일 하면 일이니까 필요 없고 이 마이너스 일 하면 이니까 일이 되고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이죠. 그죠? 그래서 에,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죠? 요건 이 대입하는 거니까 이가 되죠. 이. 이가 없어져서 이가 됩니까? 답은 이가 된다는 뜻입니다. 다음에 이백이십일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integral e의 마이너스 x sin x, 이거 f의 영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F파이를 구해라. 자, 이런 문제는 부분적분법인데 두 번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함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해볼까요? 자, 에프엑스는 이거는 그대로, 적분 그대로입니다. 적분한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고요. 그대로면 sin x죠. 그죠? 빼기. 적분한 거는 그대로 둡니다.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고 이거 미분하면 코사인 x가 되겠죠. 그죠? dx. 자, 이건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sin x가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이의 마이너스 x 코사인 x dx가 되죠. 그죠? 자, 이때 이 이건 그대로 두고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sin x는 그대로 둡니다. 플러스 여기서 이거 한 번 더 합니다. 이 적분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그죠? 예. 그 다음에 이건 그대로 두고 코사인 x가 되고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해주고 코사인 x는 미분하죠. 그럼 마이너스 사인 x가 되죠. dx가 됩니다. 자, 다시 씁니다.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사인 x가 되고, 자, 요거는 마이너스가 되죠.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코사인 x가 되고, 그렇죠? 자, 요거 잘 봅니다. 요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죠. 그죠? 마이너스 하고 나면 이의 마이너스 사인 x는 이의 마이너스 사인 x는 뭡니까? 에프엑스죠. 여기 에프엑스가 되는 겁니다. 에프엑스. 이렇게. 이게 넘어가면 이에프엑스가 되죠. 이에프엑스가 에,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를 빼내면 sin x 플러스 코사인 x가 되죠. 그렇죠? 따라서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x에다가 sin x 플러스 코사인 x가 된다는 뜻입니다. 플러스 c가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에프 영이 이분의 일이죠? 에프에 영을 대입합니다. 영을 대입하면 이의 영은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 이거 영은 영이죠. 그죠? 이건 일이죠. 그죠? 그래서 플러스 c가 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c는 영이 되죠. 그죠? c는 영이 됩니다. 그래서 c는 영이 돼버립니다. 이게 에프엑스가 됩니다. F파이를 구하면 되죠. 그죠? F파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파이가 되고, 사인 파이는 영이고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죠? 그래서 이분의 일, 이의 마이너스 파이니까 결국은 이의 이의 파이분의 일이 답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자, 이제 하나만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이십이 번입니다. 이백이십이 번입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와 x가 이분의 파이에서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 플러스 sin x 마이너스 sin 제곱 x 플러스 sin 삼승 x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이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이렇게 나갈 때 이거의 한 부정적분, 이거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에프엑스라고 할 때 large f의 영이 일이다. 그럼 f의 삼분의 파이를 구해라. 그런 문제입니다. 자, 이거는 일단 이 함수는 뭡니까? 초항이 마이너스 일, 공비가 마이너스 sin x인 등비급수죠. 무한등비급수죠. 그죠? 무한등비급수의 합은 일 마이너스 r분의 a죠. 그죠? 이 정도는 여러분들 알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에프엑스 우리가 우선 구할 수 있습니다. 초항이 마이너스 일이고 공비가 마이너스 sin x니까 일 플러스 sin x 분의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죠? 그리고 부정적분이라고 그랬죠. large 에프엑스는 integral 일 플러스 sin x 분의 일 하고 마이너스 앞으로 빼냅니다. 이렇게 dx. 자, 이건 이렇게 쓸까요? 마이너스 integral 일 플러스 sin x 일 마이너스 sin x 분의 일 마이너스 sin x라고 바꿔줍니다. 그러면 마이너스가 되고 이거 코사인 제곱 x죠? 코사인 제곱 x분의 일 마이너스 sin x dx가 됩니다. 자, 이거 다 이거분의 이거 뭐가 됩니까? sec 제곱 x죠. 그죠? sec 제곱 x가 되고 이거분의 이거 하면 탄젠트 x sec x가 되죠. 그죠? 마이너스 sec x 탄젠트 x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들어가면 integral 마이너스 sec 제곱 x 플러스 sec x 탄젠트 x가 됩니다. 자, 이 적분하는 거가 아니고 sec, sec 제곱 x 적분하면 탄젠트 x가 되죠. 마이너스 탄젠트 x가 되고 이거는 sec x가 되죠. sec x 플러스 c가 되죠. large 에프엑스가. 근데 영이 일이죠. 영 대입하면 탄젠트 영은 영이죠. sec는 일이죠. 일 플러스 c가 일이니까 c는 또 영이 되죠. 그죠? c가 영이 돼버렸습니다. 그럼 뭐가 됩니까? f의 삼분의 파이를 구해라. 탄젠트 삼분의 파이, 탄젠트 육십 도니까 루트 삼이죠. 그죠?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sec x는 코사인 x분의 일이죠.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이니까 이건 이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이제 답이 됩니다. 자, 마지막에 이백이십이 번입니다.
구간 영과 삼에서입니다. 영과 삼에서 에프엑스가 엘엔 사 곱하기 integral 엑스 마이너스 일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dx, 이거의 최소값이 삼일 때 최대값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함수가 ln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최소값이 삼이다. 구간이 영과 삼 사이에서. 자, 우선 요거 미분하는 게 중, 적분하는 게 중요합니다. 요거만 먼저 해보겠습니다. integral 엑스 마이너스 일 이의 x의 제곱, 아, 이입니다. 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dx. 이때는 치환 적분해야죠. 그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을 t로 치환합니다. 양변 미분하고 어떻게 됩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 디엑스는 디티가 되죠. 그죠? 따라서 이 배의 엑스 마이너스 일 디엑스는 디티가 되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요게 엑스 마이너스 일 dx, x dx 이분의 일 디티죠. 이분의 일이 되고 이티의 디티가 되죠. 그죠? 이렇게. 이분의 일이 되고, 이거 알죠? 그죠? 이거는 엘엔 투분의 이의 t가 되죠. 플러스 c. 그래서 요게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요거 t는 다시 뭘로 바꿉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엘엔 투분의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으로 바꿔놓으면 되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대입합니다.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결국 이건 그대로 두면 되죠. 엘엔 사 그대로 두고 곱하기 이분의 일, 그죠? 이분의 일 예, 곱하기 엘엔 투분의 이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플러스 c가 됩니다. 자, 이건 다시 얼마입니까? 여기서 예, 최소값이, 예, 최소값이 삼이라고 그랬죠. 그죠? 삼이라고 그랬는데 c를 구해야 됩니다. c. 예. 자, 요걸 잘 보면요. 예. 이 에프엑스가 최소가 되려면 예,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는데 최소가 되려면 이거 다 상수니까 여기가 문제가 되죠. 여기가 어떻게 됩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가 되죠. 그죠? 일일 때 최소가 되죠. 일일 때. 그래서 일일 때 삼, 에프 일이 삼이 되는 겁니다. 에프의 일이 삼이 되는 겁니다. 에프의 일을 대입하면 엘엔 사에다가 곱하기 이분의 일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곱하기 엘엔 투분의 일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이니까 이 사가 되죠. 사. 사가 되고 플러스 씨가 삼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요건 이 없어지고 이게, 이게 없어지죠. 그죠? 이렇게. 이거 다 없어지죠. 그래서 c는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죠? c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다 구했습니다. 에프엑스를 다 구했습니다. 엘엔 사가 되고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되고 곱하기 엘엔 이분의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이 되죠. 우리가 최대값은 얼마입니까? 삼일 때입니다. 에프 삼 대입하면 됩니다. 엘엔 사가 되고 곱하기 이분의 일이고 곱하기 엘엔 이가 되고 여기 삼을 대입하면 돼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에다가 삼 대입하면 에, 육이 되죠. 육. 이의 육승이 되고 이건 다 없어지죠. 그죠? 마이너스 일이니까 육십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육십삼이 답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자, 우리가 이제 예, 적분을 해봤는데 이런 적분법은 치환적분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 우리가 부분적분법과 치환적분법은 확실하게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꼼꼼하게 천천히 해보면 언제든지 풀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